네, 어, 이번에 읽은 독서 리뷰는 바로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입니다. 네, 밀란 쿤데라 작품이고, 네, 여기 있는 내용은 두 남녀 커플에 관한 이야기, 바로 뭐 토마시와 테레자의 사랑, 그리고 어, 사비나라는 여자와 프란츠의 사랑, 그리고 이 토마시와 사비나는 또 이렇게 내연 관계죠. 네, 이런 사랑 속에서 체코에서 벌어지는 어떤 공산주의 이데올로기에 대한 뭐, 뭐 가치관과 혼란, 이런 걸 다룬 작품입니다. 결국은 다 이제 뭐 죽음으로 가는 작품인데, 네, 여기서 보면 이제 제목은 아주 좀 가벼움이지만 내용은 무겁죠. 네, 제가 보통 읽는 책들이 보통 무겁습니다. 뭐 두께도 두껍지만 내용 자체가 무겁죠. 책을 계속 읽다 보면 가벼운 책에서 이제 무거운 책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등산을 하더라도 어, 계속 높은 산을 오르고 싶죠. 오를 때는 물론 힘들지만 다 오르고 나면 이제 성취감은 훨씬 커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이제 에베레스트 산을 이제 오르는 게 다 소원이듯이, 네, 그런 무거운 참을 수 없는 책의 무거움입니다. 그 다음 읽은 작품이 바로 프랑켄슈타인. 네, 우리가 이제 이 책을 보면서 저도 잘못 알고 있었던 게 프랑켄슈타인이 어떤 괴물의 이름을 알고 있는데 사실은 그 괴물을 만든 사람 이름이 바로 프랑켄슈타인 박사죠. 그리고 그냥 그 만든 괴물은 그냥 괴물로 나옵니다. 네, 이 내용은 이제 어떤 그 화학적 실험을 계속 연구한 그 프랑켄슈타인이 죽어 있는 사람에게서 이제 어떤 괴물을 만들어내죠. 키가 이 미터 사십 센티미터, 얼굴이 험악하게 생긴 그 괴물이 이제 도망치면서 사람처럼 생겼는데 사람들은 무서우니까 피하고 싫어하죠. 그러다 보니까 그 괴물은 살인을 하게 되고, 그리고 자기, 자기 자신을 만든 이 프랑켄슈타인 박사를 저주하게 되고 프랑켄슈타인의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을 하나하나 죽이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 프랑켄슈타인이라는 이 박사가 그 괴물을 죽이기 위해서 계속 추격을 하죠. 끝까지, 북극까지 추격합니다. 그러다가 결국 죽이지 못하고 그 박사는 병으로 죽게 되고, 그 괴물도 프랑켄슈타인가 박사가, 프랑켄슈타인 박사가 죽은 걸 알고 스스로 몸에 불을 질러서 죽게 되는 그런 이야기. 음, 쭉 읽다 보면 이 프랑켄슈타인이 만든 그 괴물이 바로 이 프랑켄슈타인의 내면을 얘기해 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괴물이 바로 자기 내면. 사람은 항상 평생 자기 내면과의 싸움이죠. 매일같이 내가 이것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의 계속된 고민. 네, 네, 그게 바로 사람의 인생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 프랑켄슈타인 박사가 하는 이 화학적 실험이 어, 우리가 중세 때 흔히 했던 연금술사, 즉 금을 만드는 걸 계속 연구했죠. 네, 그거랑 좀 약간 비슷한데, 우리가 뭐 대표적으로 생물학적으로도 보면 말과 당나귀를 교배해서 노새를 만들잖아요. 말과 당나귀의 좋은 점만 흡수하는 거죠. 그래서 그 노새는 노새끼리 교배를 시켜도 노새가 나오지 않습니다. 노새는 더 이상 생산을 할 수 없죠. 네, 그런 것처럼 이제 원래 연금술도 금을 만들기 위한 게 아니고 진시황의 불로초처럼 영원히 영원히 죽지 않는 어떤 그 불사의 약을 만들기 위해서 한 게 바로 연금술입니다. 그게 바로 현자의 돌이라고 하는 건데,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보면 거기서 말하는 게 바로 해리포터와 현자의 돌이 원래 제목이거든요. 그 현자의 돌을 만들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 그래서 그 연금술에는 바로 과학뿐만 아니고 철학, 신학이 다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 연금술은 결국은 이제 단순히 금만 만드는 게 아니고 자기 자신의 평생의 수양법으로 생각하고 사람들이 거기에 뛰어드는 겁니다. 사람마다 평생의 수양법이 각각 있겠죠. 제가 이렇게 모든 책을 다 읽고 죽으려고 하듯이 그게 바로 제 수양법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요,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가벼운 음식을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가벼운 음식이 뭐죠? 네, 바로 수제비죠. 그래서 오늘은 수제비를 먹어보겠습니다.
보물상자는 시청자가 만드는 방송입니다. 항상 여러분의 작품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제주교육대학교의 드림큐 학생들이 담아보았는데요. 농어촌 지역의 작은 학교 후에 경운기 소리. 하지만
얼마나 뭐야?
말과 작은 학교 진성초등학교입니다. 진성면에 위치한 작은 시골.
동생이라 그러면 언니가 돼.
십오 년 동안
두 줄, 두 줄.
그리고 박각이 그리고 에이아이를 받아서 위에 공간하고 있습니다.
다른 어디 있었네?
학생들이 갈수록
내가 왜?
하는 것들을 생각을 가지고 저는 제주도에 남입니다. 그리고
이게 김밥도 두 개씩이에요.
숙박형 저쪽에 있는 밭에서 작물을 기르고 같이 수확 체험학습도 많이 가고 막 사람이 많은 음, 저는 좋아요. 어, 어,
여기서 운동을 하고 운동을 하고 했는데.